안녕하세요. 커피를 부탁해입니다. 에스프레소 머신 없이 만드는 홈카페 레시피. 오늘은 블랙슈거 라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준비할 재료는 흑설탕, 카누, 그리고 우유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. 아이스 블랙슈거 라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선 작은 유리잔에 카누 한 봉을 넣고 물을 삼분의 이까지 채워서 에스프레소 원액을 만들어 줍니다. 그리고 블랙슈거 시럽을 만들어야 하는데 비율은 일 대 일로 만드시면 돼요. 흑설탕 오십 그램에 뜨거운 물 오십 그램 이렇게 넣어서 섞어주면 됩니다. 저울이 있으면 좋은데 없으면 살짝 감으로 하셔야 해요. 시럽을 만든 후 유리잔에 사십 그램을 넣을 건데 약국에서 받아온 이십 그램짜리 시럽병에 두 번 채워서 넣어줍니다. 그 후 얼음을 한가득 넣은 후 우유로 채워주세요. 카누 원액을 넣어주면 끝이에요. 예쁘게 만들어 보겠다고 열심히 했는데 엄청 쏟았네요. <laughs> 완성된 음료를 맛보겠습니다. 음, 많이 달지도 쓰지도 않아서 부담없이 즐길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은 따뜻한 블랙슈거 라떼입니다. 카누 원액을 만들어 놓고 블랙슈거 시럽을 똑같이 사십 그램 넣어줍니다. 그리고 전자레인지로 데워온 우유를 프렌치 프레스에 넣어서 펌핑을 해줄 거예요. 프렌치 프레스에 넣을 때 우유를 쏟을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. 그 후 고운 거품을 먼저 수저로 넣은 후 우유를 부어줍니다. 마지막으로 카누 원액을 넣어주고 거품 위에 흑설탕을 한 스푼 올려주면 완성! 요것도 맛을 보겠습니다. 음, 블랙슈거 시럽이 커피의 고소한 맛을 증폭시키고 달콤함까지 느끼게 해줍니다. 달콤 고소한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상 커피를 부탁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